번역의 혁명 AI 이어폰. 147개 언어 번역 가능한 이어폰 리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AI 이어폰, 소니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. 이 녀석은 147개 언어를 지원하는 번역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해외여행 시 필수템이랍니다. 터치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충전 케이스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. ABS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최대 32옴의 임피던스로 좋은 음질을 자랑해요. 아쉬운 점은 한국어 설명서가 없다는 건데요. 그럼에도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ESP32-S3 1.8인치 AMOLED 터치 디스플레이 개발 보드. 이 녀석은 32비트 LX7 dual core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성능이 정말 뛰어나요. 화면 해상도도 368 곱하기 448 픽셀로 선명하게 보여주고 가속도계와 자이로스코프까지 장착되어 있으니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합하답니다. 작고 귀여운 키트라서 두 번째로 주문해버렸어요. 제품 포장도 안전하게 되어 도착했고 빠른 배송에 정말 만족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레드매직 VC 리퀴드 쿨러 5 프로. 게임할 때 핸드폰이 뜨거워져서 성능 저하가 신경 쓰였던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 3D VC 액체 냉각 기술로 최대 35도까지 온도를 확 낮춰주니 여름에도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RGB 조명 효과로 나만의 스타일을 더하고 저소음 설계로 마이크 소음 걱정 없이 쾌적하게 스트리밍도 가능해요. 다양한 기기에 호환되니 활용도 만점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꼭 써보세요.